자, 문제 읽어보세요, 여러분들아. 이 점에서 직선까지 거리가 얼마인지 물어본 거죠. 마찬가지로 좌표 평면을 만들겠습니다, 쌤이. 이렇게 요걸 y축으로 만들고 요 놈을 x축으로 만들고. 됐죠? 에이비 길이가 사니까 요 점 좌표는 영 콤마 사가 될 것이고 요 놈은 이 콤마 제로가 될 것이고 C라는 점 좌표. 이게 삼십 도예요. 원점 지난 직선인데 x축의 양의 방향의 이동 각도가 삼십 도예요. 요 직선 이름도 구할 수가 있죠. 요 직선 이름. 탄젠트 삼십 도니까 y는 루트 삼, 삼분의 루트 삼 되겠죠. 기울기가 삼분의 루트 삼. 요 직선. 요 점을 요 직선에 대칭 이동한 점이 되는 거지. C'이라는 점이. 오케이? 이 C'이라는 점은 대칭 이동한 점이니까 요 점을 구한 다음에, 요 직선의 대칭 점 구한 다음에 그 점에서 요 직선까지 거리 구하면 되겠네요. 요 주어진 직선은 또 어떻게 보면 되니까 빨간색 직선은 기울기가 이, 사, 기울기가 이가 되죠. y equal 이엑스입니다. y equal 이엑스. 결국 C'이라는 점만 구하면 되는 거야. 맞지? C'이라는 점은 요 이 콤마 제로를 y equal 루트 삼 루트 삼 엑스에 대칭 이동한 거잖아. 자, 사실 이 문제는 대칭 이동 문제로 충분히 문제를 만들 수 있으니까 그렇게 지금 풀 것이고 시험 범위에 다 들어가기 때문에 선생님 그렇게 푸는 거야 지금. 여기가 있어요. 이 콤마 제로가 있습니다. C. 요 직선 이름이 y equal 삼분의 루트 삼 엑스. 대칭 이동 했더니만 그 점이 여기 있죠. 요 점좌표가 C prime이라고 뭔지 모르니까 A, 아, 여기서 에이비가 있네. 음, M, N이라 합시다. 이렇게 할게요. 자, 요 상황은 어떤 상황이야? 수직 이등분이 되는 거죠. 항상. 그래서 요 점을 먼저 구하죠. 요 점은 중점 좌표입니다. X 좌표끼리 더한 다음에 나누기. 이 중점이 항상 요 직선 위에 있다. 이렇게 관계식 만드는 거잖아. 어, 두 개 더한 다음에 m 플러스 이, 이분의 콤마 이분의 n이 되겠습니다. 요게 주어진 직선 위에 있으니까 대입하면 성립합니다. 자, 대입합니다. 바로 이분의 n y자리에 대입하고 x자리에 대입하니까 삼분의 루트 삼 곱하기 이분의 m 플러스 이라는 관계식이 하나 나왔습니다. 놔둘게요. 그 다음에 요게 수직이니까 요 직선의 기울기가 지금 루트 삼분의 일이잖아. 그럼 수직이니까 요 직선의 기울기는 뭐가 되는 거야? 기울기가.
마이너스 루트 삼이 나와야죠. B가 마이너스 루트 삼이 나와야 됩니다. 그래야지 두 개 곱하면 요놈 요놈 두 개 곱하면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지. 됐죠? 요 직선의 기울기란 말은 엠 마이너스 이 x의 변화량 분의 y의 변화량 n 요거죠. 얘 값이 마이너스 루트 삼이 돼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m하고 n 값을 연립해서 구할 수가 있습니다. 밑에 식 먼저 정리해 볼게요. 양변에다가 육을 곱하면 요 놈은 삼 엔이 됩니다. 삼 엔. 육 곱하면 요거는 루트 삼 m 플러스 이 루트 삼 되겠네. 이렇게. 요 놈은 양변에다가 또 곱하니까 n은 마이너스 루트 삼이죠. 마이너스 루트 삼, 마이너스 루트 삼 엔 맞죠? 곱하면 플러스 이 루트 삼 되겠죠. 플러스 이 루트 삼. 이 되면서 두 놈을 연립할 거야. 이게 같으니까 두 개 더해버리면 사 엔은 이렇게 되겠죠. 사 엔은 사, 두 개 더하면 사 루트 삼이에요. 그래서 n이 루트 삼이라는 걸 알아냈어요. 음. 자, n에 루트 삼을 집어넣으면 어디 넣을까? 여기 넣을까? 루트 삼이 들어갑니다. 요게 이항하면 마이너스 루트 삼이고 m은 일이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주어진 요 C'라는 점좌표가 얼마라고? C' 점좌표는 m, 즉 일, 루트 삼이라는 걸 알아낸 거예요. 이렇게. 됐습니까? 자, 그래서 결국은 요 일, 루트 삼에서 요 직선까지 거리 구하면 원하는 답이 나오겠죠. 자, 또 적을게. 일, 루트 삼에서 주어진 직선 이 엑스 마이너스 와이는 제로라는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구하면 루트분의 절대값이 되고, 제곱 제곱 들어가면 오가 되고 x에 일, y에 루트 삼 들어가면 요래 되겠죠. 이렇게 됩니다. 유리화까지 하면 되겠네. 답은 오분의 이 루트 오가 되고요. 루트 오를 곱하면 루트 십삼, 루트 십오가 되죠. 루트 십오 이렇게 되면서 자, 요 놈은 오분의 이, a의 값이 오분의 이가 되지. 백 곱하기 a의 값이 얼마라고? 오분의 이. 루트 오 앞에 계수니까 오분의 이가 되고 곱하기 b의 값이 마이너스 오분의 일이죠. 십오 앞에 계수니까 b는 마이너스 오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B의 값이 원래 되겠죠. 아, b의 값이 플러스죠. 여기 마이너스 b라 해놨네. 마이너스 b의 값이 마이너스 오분의 일 돼야 되니까 b는 플러스 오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큰일 날 뻔했습니다. 이거 다 곱하면 되겠죠. 됐어? 곱하면 이십오랑 요 곱하니까 사가 되고 답은 팔이 되겠네.